어디? 노보?
노보, 노보.
노봇.
노보트?
응.
오케이, 오케이. 안 보이는 것 같다?
있어, 있어.
아, 있네.
응.
어디? 아, 있네?
오른쪽 둘.
어,
서지 뒤, 뒤쪽에서 또 하나 따라가네.
어.
내 왼쪽 둘, 오른쪽 둘. 골고루 가네.
다시 빠르게 먹고.
그러네. 이거 좋겠네.
지금 내가 다 한 팀이겠지? 코드라서.
딱, 딱 내, 내, 내 놈인데, 내 놈아?
내셔야 돼.
어. <laughs>
네, 이놈!
내 이놈아, 내 놈아.
서지 딱 둘러싸였어, 지금.
알아.
어때? 기분 좋게 감싸여진 기분이.
이게 짱이쟁.
예. 아늑하잖아?
아, 자리는 존나 좋네, 진짜.
야! 사람 돌아다니는 게 잘 안 보이네. I'm coming!
멀리서부터 접근해서 와.
야! 외곽에 내렸단께. 응?
아씨, 총이 없어, 총이. 형, 거기서 함부로 내려오지 말고 애들 위치 좀 파악하고 내려와야 돼.
어.
거기가 위치 제일 좋거든, 지금 우리 중에서.
오케이.
우리 향기가 개새끼야, 어디까지 오노?
뭐야, 나 벌써.
키로 해버렸어, 키로.
응, 뭐야, 뭐야, 뭐야. 한놈 굴러 뛴다.
어, 빨리 와, 빨리 와.
위치 어디냐면은 여기.
야.
지금 지나가서 지금 담 넘었어.
어어! 봤어, 봤어, 봤어? 월.
오케이. 커, 컨테 위에 있어, 한 놈.
야.
형, 우리 저기 지원 가져야 될 것 같은데?
벌써 나를 잡으러 여기까지 왔어?
아, 오케이.
이 새끼야. 어? 여기까지 왔네?
어, 거기, 거기, 거의 많은데?
지금 세 명인 거야, 걔네도.
해결해.
얘 개새끼야.
나이스. 좀만 기다려봐.
어? 아, 뭐야. 아, 넘어왔잖아. 어.
아, 이런. 죽냐?
어, 죽을 것 같아. 이 담벼락 뒤에 하나랑 여기 철제 거기 하나 살리고 있어, 살리고 있어.
아, 에이알이 없,
하나 살리고 있고 하나는 나 죽이러 여기까지 달려왔고.
에이알이 없는데?
Oh, no. 아이, 저거 마무리 못한 게 아깝네. 응?
어디 있는 거야? 뭐야, 아, 소리, 아, 깜짝 놀랐어.
예!
아, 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또 뭐하는 짓이야. 쏘리, 쏘리. 아. 담벼락.
담벼락 뒤에 하나 더 있다. 둘, 둘 있다, 둘.
어디? 오케이, 오케이. 나 못 봤겠지?
네 위치는 모를 거야. 시체에 둘 붙어있고.
오케이, 오케이, 봤어.
적 세 명 살아있다.
멋지게 차 타고 있나 보여주러 왔더니만.
왔네. 봤다.
알았어.
후.
아, 새끼 봐라.
아하, 아깝다.
아, 기절을 시켰는데. 너무 빠르니까 리얼마?